갈담. 시경초사 갈담편입니다. 갈담. 갈지담에 시우중곡 유엽차처 황조우비 지부관목 기명개개 갈지담에 시우중곡 유엽막막 시해시호 위치위격 복지무역 인고사시 언고언귀 박한아사 박한아의 해한해부 귀녕 부모라. 예, 한글시는 바로 칡덩굴이란 시로서 칡덩굴 뻗어서 골짜기에 퍼지고 잎새는 무상하네. 곤줄박이 날아서 관목에 앉으니 그 소리 짹짹. 칡덩굴 뻗어서 골짜기에 퍼지고 잎새는 빽빽하네. 베고 삶아서 고운 칡배 거친 칡배 짜서 입으니 물리지 않네. 보모에게 아뢰어 귀녕을 아뢰었네. 평복도 빨고 예복도 빨았다네. 무엇은 빨고 무엇은 빨지 않으리. 돌아가 부모님 뵙는데. 주석은 황조는 꾀꼬리 또는 곤줄박이를 의미합니다. 황조가 있지 않습니까? 유리왕 시에 바로 꾀꼬리를 의미하는 한자어고, 관목에 앉는다고 하였으니 여기서는 곤줄박이를 가리킵니다. 곤줄박이란 옛날에 참새과로서 몸에 주황색이 많은 그 새를 의미하고, 사시는 여사, 그 사시남정기라고 시 있죠? 서포 김만중에. 예, 사시는 여사란 뜻으로서 옛날 귀족 집안의 여자를 기르고 가르치는 사람을, 이 노래의 화자는 귀족 집안의 여인임을 알 수가 있답니다. 사시남정기라 있죠. 서포 김만중의 그 사시를 의미하는 것이고, 해석을 하자 그 시를 해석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해제는 시집간 여인이, 즉 귀족 집안으로 시집간 여인이 친정 나들이를 준비하는 광경을 노래하였답니다. 사씨에게 고한다고 하였으니 귀족 집안의 여인이고요.
다시 말해서 귀족 집안의 시집간 여인이 친정으로 갈 준비를 하는 것이네요. 시집 살림에 열중하다가 귀녕, 즉 친정으로 돌아가는 것을 허락받아 들뜬 심정이 잘 나타있는 시라고 하겠습니다. 예, 채근담의 갈담편입니다. 예, 예. 아, 시경초사의 갈담편입니다. 예. 시경초사. 하하. 시는 마음을 아주 풍부하게 하지요. 하하. 예. 한 번씩 꼭 읽어보세요. 좋은 시가 많습니다. 예. 들어가 보겠습니다.